안녕하세요. 개미대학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개미대학 전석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수급 시리즈 특강 중간 정리를 좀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효율적으로 보기 위해서 한번 좀 정리를 한번 해드려야겠다. 좀 정리해주면은 되게 좀 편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개미대학 유튜브 재생 목록에 보면은 수급 강의 시리즈 특강 있죠. 첫 번째 거기서 나왔던 게 뭐냐면은 키 화면 번호 1052를 이용하라는 거였죠. 1052. 1052가 뭐냐면은 장중 투자자별 매매 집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1052를 딱 쳐가지고 이제 뭘 보는 거예요? 장중에 기관 투자자들이 실제로 매집하는 거를 좀 알아보자는 거죠. 1052가. 그러면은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될 게 뭐냐면은 수급의 종류를 알아야 되거든요. 수급의 종류. 그래서 이것도 저번 시간에 강의를 했죠. 수급의 종류. 수급의 3대 주체, 확장하면 4대 주체가 있던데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증권, 투신, 연기금, 이 3대 주체고 하나 더 사모펀드라고 했죠. 부자들의 펀드. 그래서 증권, 투신, 연기금인데 연기금은 뭐? 공매도를 목적으로 매수를 한다고 그랬죠. 투신이 소위 말하는 펀드, 대척점이 있는 게 사모펀드죠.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 공모펀드를 말하는 거고, 이거는 특별하게 49인 이하만 받을 수 있는 그 펀드죠. 증권 투자사는 자기들의 자산으로 매매를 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투신에서는 뭐가 있다? 일반 펀드다 보니까 환매 욕구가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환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재료에 민감하다고 그랬죠. 재료에. 그래서 수급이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증권하고 투신하고 매수라든가, 아니면은 증권하고 연기금이 동시에 매수라든가, 아니면은 투신하고 연기금 동시에 매수하든가, 아니면 사모펀드가 같이 참여하든가, 이런 수급이 괜찮다는 거죠. 그래서 화면에 1052를 딱 클릭을 했었을 적에 9시 50분, 뭐 11시, 12시, 1시, 2시에 증권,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여기에서 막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으면은 아, 여기에 뭔가 좋은 게 있나 보다 라고 우리가 좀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여러분이 봐야 돼요. 뭘 봐야 되냐면은 이제 물려도 뭐 부자기업에 물리라고 했잖아요. 수급 특강 강의 시리즈에 뭐가 있냐면은 뭘 보라고 했어요? 부자기업에 물리라고. ROE가 10% 이상, 유보율 2000% 이상 되는 기업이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장중에 101을 딱 눌렀는데 증권, 투신, 연기금에서 어떤 종목을 막 미친 듯이 사고 있어. 그러면은 A, B, C, D 뭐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어떤 종목을 보니까 유보율이 2000%, ROE가 막 10%씩 막 하고 있어요. 오케이. 망하지 않는 기업에 지금 수급이 몰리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 더. 그러면은 그때 여러분 눌림목 매매 아시죠? 눌림목. 이거 하나면 끝 이지란 강의했잖아요. 거기서 제가 어떤 게 눌림목이라고 했어요? 20일 이동평균선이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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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상향인데 뭐가?
3일선이 뭐 이렇게 쌍바닥 찍던 거 아니면은 삼중바닥 이렇게 찍는 거. 이게 21선 눌림목이라고 그랬죠? 기억나십니까 여러분들? 다시 복습, 다시 1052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1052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10시, 뭐 11시, 1시, 2시에 어떤 종목을 클릭했는데 기관 수급이 꽉 찼어요. 꽉 찬 수급이 됐어요. 그러면은 뭘 봐? 그때 이제 차트를 봐요. 네, 사야 할 자리인가 아닌가. 그래서 여러분이 아는 그림, 유튜브에서는 알려줬던 그림이 뭡니까? 21선이 이렇게 우상향인데 뭐 3일선이 이렇게 V존 그리는 거가 좋은데 뭐가 하나 빠졌어요? 여기 하나? 기업이 어땠으면 좋겠다? 유보율이 현금이 한 2000% 이상은 되고 ROE가 10% 이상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런 조건들이 완성했었을 적에 마지막으로 봐야 될 건 뭘까요? 뉴스 기사를 보는 거죠. 뉴스 기사를 봄으로써 확인하는 거예요. 뭘 확인하는 거예요? 현재 외국인 혹은 기관 투자자들이 이 종목을 왜 매수를 하는지에 대한 뉴스나 기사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으로 내가 아는 자리가 나왔네. 예를 들어 21선에 3일선 V존 눌림목 자리가 나왔네. 그러면 들어가는 거죠. 매수를 하는 거죠. 그럼 최소한 근데 그런 종목이 유보율 2000%, ROE가 10% 이상이면은 뭐 혹시 이 기술적 분석이 틀렸었을 적에 수급은 영원한 게 아니니까 이 수급이 안 붙었을 적에 차익 실현으로 해서 하락했었을 적에 최소한 유보율 2000%, ROE 10% 이상이면은 그냥 물리고 있어도 덜 아프고 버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수급이랑 눌림목 강의 이제 콜라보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라이브로 지금의 이 종목에 해당하는 거라고 딱 어떤 걸 딱 보여드렸었을 적에 그게 어떻게 보면 종목 추천이 되고, 개미대학 이 채널은 종목 추천이 아니니까 하기가 되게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프로세스만 좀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다시 무한 반복 학습, 일방적 주입식. 초보분들, 나는 뭐 조건 검색식도 모르고 하는 거 잘 모르겠어 하면은 키움증권에서 뭘 봐라? 1052를 클릭. 10시, 뭐 11시, 1시, 2시, 1052 클릭. 첫 번째 프로세스. 두 번째 프로세스, 수급을 챙겨라. 수급, 외국인이 들어왔으면 좋고, 만약에 외국인이 안 들어왔다 하더라도 꽉 찬 수급. 증권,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중에서 4개 중에서 최소 2개, 혹은 많게는 3개, 4개 다 들어오면 너무나 좋은 거고, 수급이 들어와 있다라고 하면은 세 번째, 여러 가지 기업이 있을 수 있겠죠. A, B, C, D, E 여러 가지 기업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우선적으로 해야 될 건 뭐? ROE 10% 이상, 유보율 2000% 이상 되는 기업을 봐라. 그 다음에 수급에 대한 체크하기 위해서 뭘 보라고요? 뉴스 기사를 보시고, 그리고 나서 그게 혹시 여러분들이 아는 그림, 여러 가지 기술적 분석 여러 가지 모습이 있는데 샘플을 드리면 21선 우상향에, 그 다음에 3일선 뭐 쌍바닥 혹은 3일선 하나 둘 셋 삼중바닥, 이것도 이런 모습이 나면 아는 그림이 나왔잖아요. 그죠? 보이잖아요. 확률적인 게 아니라 아는 그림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아, 여기 좀 매수해서 여기 좀 손절해야지 그런 프로세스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실제로 내가 사용하는 어떤 종목 말고 프로세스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인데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소개시켜 드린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요거에 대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차트, 또 HT상에서 수급 그런 것들을 갖고 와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 여기까지 끝!